나는 그날을 아직도 기억한다. 그는 나의 가장 가까운 사람이었고 우리는 매일을 함께 웃고 떠들던 사이였다. 하지만 어느 날 내가 가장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을 때 그는 조용히 내 삶에서 사라졌다. 이유도 변명도 위로도 없었다. 그저 더는 연락이 오지 않았다. 내가 먼저 안부를 물어도 답은 느렸고 말끝마다 바쁘다는 말만 남았다. 그게 마지막이었다. 마음 한편이 아리게 식어가던 그 순간 나를 배신했다는 생각보다는 내가 뭘 잘못했을까라는 질문이 먼저 들었다. 내가 너무 기대했나? 내가 너무 의지했나? 아니면 내가 너무 많이 털어놨었나? 이런 생각은 더 깊은 어둠으로 나를 끌고 갔다. 가까웠던 만큼 그 빈자리는 컸고 그 믿음은 오히려 내게 날카로운 상처가 되었다. 사람이 가장 많이 흔들릴 때는 무너질 때가 아니라 옆에 있다고 믿었던 사람이 조용히 사라질 때다. 그제서야 깨달아. 가까운 사람이 진짜 내 편은 아니라는 사실을. 정말 나를 위하는 사람이라면 내가 잘 나갈 때가 아니라 내가 흔들릴 때 오히려 더 가까이 다가와야 했다. 그날 이후 나는 사람을 보는 눈이 달라졌다. 말로는 설명할 수 없는 미세한 온도 차이, 눈빛과 손끝에서 느껴지는 진심. 기쁠 때보다 슬플 때 더 소중했던 그 따뜻한 한 사람. 나는 지금 당신에게 묻고 싶다. 혹시 당신 곁에 있던 누군가가 어느 날 갑자기 사라졌던 적이 있었는가? 그때 당신은 어떤 감정을 느꼈는가? 사람은 참 묘하다. 겉으로는 다정하고 웃고 안부를 묻고 언제 밥 한번 먹자고 말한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그런 말들이 나를 더 외롭게 만든다. 말은 따뜻했지만 그 말이 진짜인지 아닌지 모를 때, 그럴 때마다 나는 혼란스러워진다. 언제부터였을까? 사람들이 나에게 다가올 때 나는 본능적으로 경계를 하기 시작했다. 그들의 눈빛, 말투, 메시지의 타이밍, 무언가가 나를 꺼림칙하게 만들지만 그것이 뭔지 정확히 짚어낼 수는 없다. 잘 지내? 그 말은 어쩌면 가장 흔하면서도 가장 공허한 말일지도 모른다. 진짜 관심이 있는 사람이 묻는 말인지 아니면 단지 형식적인 인사인지 우리는 언젠가부터 그걸 가려내야 하는 시대에 살고 있다. 관계는 점점 가벼워지고 말은 점점 많아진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마음을 터놓을 수 있는 사람은 점점 줄어든다. SNS에는 수백 명의 친구가 있지만 정작 내가 아플 때 전화를 걸 수 있는 사람은 몇 명이나 될까? 어느 날 오랜만에 연락한 지인에게 조심스럽게 나의 고민을 털어놨다. 그 사람은 처음엔 힘들었겠다며 위로하는 척했지만 몇 마디 지나지 않아 대화의 흐름은 자연스럽게 본인의 이야기로 넘어갔다. 나는 더 이상 내 이야기를 하지 않았다. 왜냐하면 그가 나를 듣고 있는 게 아니라 그저 자기 차례를 기다리고 있다는 걸 느꼈기 때문이다. 진짜 지인과 가짜 지인의 차이, 그건 바로 침묵을 견뎌주는가에 있다. 내가 무너지거나 아무 말도 못할 때 그 공허한 시간을 함께 앉아 있어 줄 수 있는 사람, 그런 사람은 많지 않다. 그리고 당신이 모를 수도 있다.
당신 주변엔 지금도 괜찮아 라고 묻는 가짜가 있고, 그 옆엔 아무 말 없이 당신을 바라봐주는 진짜가 있을지도. 진짜 무서운 건 앞에서 비난하는 사람이 아니다. 당신이 모르는 사이 당신의 실패를 조용히 기뻐하는 사람이다. 어깨를 토닥이며 힘내라고 말하지만 그 눈빛엔 미묘한 웃음이 섞여 있고, 당신의 고난을 마치 안주거리 삼아 남에게 흘리는 사람들, 그들은 가까이에 있다. 심지어 친구라는 이름으로. 심리학에선 이런 부류를 은밀한 경쟁자라고 부른다. 겉으로는 당신을 응원하는 듯 보이지만 내면에선 당신이 자신보다 앞서갈까 두려워하고 당신이 나락에 빠질 때 가장 편안함을 느끼는 존재다. 특히 성공했다는 말을 듣고 진심으로 박수 쳐주는 사람은 극히 드물다. 왜일까? 당신이 위로 올라가는 순간 그들은 자신이 뒤처졌다는 불편한 현실을 마주해야 하기 때문이다. 그래서 그들은 기다린다. 당신이 넘어지는 순간을. 그리고 그렇게 무너진 모습을 확인했을 때 이상하게도 더 연락이 잦아진다. 요즘 괜찮아? 네, 생각나더라. 다 잘 될 거야. 말은 위로 같지만 그 빈도와 타이밍은 의심스럽다. 진짜 친구는 당신이 넘어졌을 때 봐, 그럴 줄 알았어 라고 말하지 않는다. 당신이 잘 나갈 때도 어디까지 갔나 보자며 마음속으로 견주지도 않는다. 그들은 비교하지 않고 평가하지 않는다. 그저 당신이라는 존재 자체를 받아들인다. 가짜 지인은 당신을 성과로 구분한다. 성공했을 때의 너는 질투의 대상이 되고, 실패했을 때의 너는 위로를 핑계 삼아 우위에 서려는 대상이 된다. 이런 사람들을 가려내는 방법은 단순하다. 당신이 잘 나갈 때 조용히 멀어지는 사람, 당신이 힘들어질 때 갑자기 다정해지는 사람, 그들 모두 진짜는 아니다. 지금 떠오르는 얼굴이 있는가? 당신의 아픔을 안타까워한 그 사람이 실은 당신보다 위에 서기 위해 내심 기다려왔던 건 아니었을까? 네가 잘 돼서 참 다행이야. 얼핏 들으면 따뜻한 말이다. 하지만 그 말이 나올 때의 표정, 말투, 그리고 분위기까지 당신은 기억하고 있는가? 진심은 말보다 눈빛에 묻어있고, 가짜는 웃으며 말하지만 미세한 표정 근육이 떨린다. 입꼬리는 올라가 있는데 눈이 웃지 않는다. 말은 축하인데 분위기는 싸늘하다. 마치 칭찬을 가장한 경계처럼 너 이제 날 넘었네 라는 암묵적인 메시지가 흘러나온다. 사람은 거짓말을 말로는 잘하지만 몸은 쉽게 속이지 못한다. 미묘한 눈동자의 떨림, 짧은 침묵, 대화를 빠르게 전환하려는 조급함. 그 모든 게 진심이 아니라는 증거다. 나는 한때 내 성공을 가장 먼저 알리고 싶었던 사람이 있었다. 형, 나 이번에 큰 계약 땄어. 그는 침묵했다. 그리고 곧 이렇게 말했다. 와, 너 진짜 운 좋다. 그 말이 끝나자마자 그는 자기 이야기로 넘어갔다. 자신도 비슷한 기회를 잡을 뻔했다며, 자신도 곧 좋은 소식이 있을 거라며. 그때 알았다. 내 이야기를 함께 기뻐해 줄 수 없는 사람은 내 실패엔 더 이상 머물 이유도 없는 사람이라는 걸. 반대로 진짜 친구는 축하할 때 자신을 지우고 당신을 드러낸다. 자신의 이야기로 덮지 않는다. 그저 함께 박수치고 함께 웃는다. 심지어 당신보다 더 좋아 보인다. 그게 진심이다. 진짜는 당신의 성공을 위협으로 여기지 않는다. 오히려 그걸 자랑스러워한다. 와, 역시 너다. 당연히 그럴 줄 알았어. 그 말엔 질투도 시샘도 없다. 당신의 성장을 자신의 기쁨으로 여기는 사람, 그게 진짜다. 이제 당신에게 다시 묻고 싶다. 당신의 기쁨을 가장 먼저 나누고 싶은 그 사람, 정말 그 사람은 당신의 행복을 행복하게 바라볼 수 있는 사람인가? 진짜 관계는 기쁨보다 고통의 순간에서 드러난다. 누군가가 말했듯 슬픔은 거짓을 숨기지 못하게 한다. 당신이 인생의 가장 낮은 곳에 있을 때 그 자리에 함께 있어주는 사람이야말로 진짜다. 내가 한창 무너지고 있을 때였다. 일도 엉망이었고 건강도 나빠졌고 가족 문제까지 겹쳐 어디에도 기대기 어려운 상황이었다. 그땐 연락이 뚝 끊긴 지인들이 하나둘 떠올랐다. 늘 곁에 있었던 사람들, 술자리에선 빠지지 않고 함께였고 SNS에선 서로의 게시물에 좋아요를 아끼지 않던 사람들. 하지만 내가 무너지는 순간 그들은 사라졌다. 정확히 말하면 조용히 말도 없이 멀어졌다. 처음엔 이해하려 했다. 다들 바쁘겠지. 나의 상황이 부담스러울 수도 있지. 그렇게 스스로를 위로하며 정당화했지만 마음 한켠에서는 묻지 않을 수 없었다. 정말 이게 친구였을까? 그때 아주 오래전 연락이 끊겼던 한 사람이 불쑥 전화를 걸어왔다. 그는 내 상태를 어떻게 알았는지 아무 조건 없이 조용히 내 이야기를 들어주었다. 아무것도 해결해 주진 않았지만 그저 함께 있었다. 말 없이, 편견 없이. 그리고 그 한 통의 전화가 내 마음을 조금씩 일으켜 세웠다. 나는 그날 이후 관계를 숫자가 아니라 깊이로 평가하게 됐다. 기쁠 때는 누구나 옆에 있다. 사진 찍고 웃고 축하하고. 하지만 정말 어두운 터널 속을 지날 때 끝까지 손을 놓지 않는 사람은 몇이나 될까? 가짜 지인은 당신의 기쁨을 소비하고 진짜 지인은 당신의 고통을 함께 견딘다. 만약 지금 당신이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다면 지금 곁에 있는 사람을 다시 한번 바라보라. 그 사람이 바로 당신 인생의 진짜일 수 있다. 기념일마다 꽃을 들고 오는 사람보다 아무런 날도 아닌 평범한 날에 잘 지내? 하고 물어오는 사람이 더 깊다. 우리는 종종 착각한다. 내 생일에 연락 오는 사람이 진짜 친구라고. 축하 메시지를 잊지 않는 사람이 나를 신경 써준다고. 하지만 그건 기억력일 뿐 관심은 아닐 수 있다. 기쁠 때 나타나는 사람들은 많다. 그땐 함께 웃기 쉽기 때문이다. 분위기도 좋고 서로에게 에너지가 넘친다. 하지만 진짜는 슬픔과 무기력 속에서도 그 자리에 있는 사람이다. 나는 어느 해 생일을 맞이했지만 그다지 기쁘지 않았다. 일이 꼬이고 인간관계도 어수선해서 도리어 조용히 지나가길 바랐던 날이었다. 그날 대부분의 사람들은 축하 메시지를 보냈다. 그중엔 평소 연락도 없던 사람들이 많았다. 그들은 하나같이 행복한 하루 보내라는 짧은 말만 남기고 이내 대화는 끝났다. 내 기계적으로, 형식적으로. 그런데 한 친구는 달랐다. 그는 전화를 걸어 오늘은 그냥 네가 어떻게 지내는지 궁금해서 라고 말했다. 심지어 그가 내가 생일인 줄도 모르고 있었다. 그저 내가 요즘 좀 힘들어 보였다는 이유로 전화를 건 것이다. 그 순간 나는 울컥했다. 기억이 아니라 진심이 느껴졌기 때문이다. 우리는 너무나 많은 행사형 지인들에 둘러싸여 살아간다. 명절이면 메시지 한 통, 승진하면 한턱 내라는 말, 결혼하면 축하금. 하지만 그런 관계는 상황 중심이다. 정작 내 일상이 흔들리고 별일 없이 우울할 때 그들은 없다. 진짜 지인은 이벤트가 없을 때도 함께 해준다. 아무 날도 아닌 날에 요즘 어때? 라고 물어오는 사람. 그 한마디는 축하보다 더 따뜻하고 선물보다 더 위로가 된다. 생각해보라. 당신은 마지막으로 아무런 이유 없이 누군가에게 연락해 본 적이 있는가? 그리고 그런 연락을 받아본 기억이 있는가? 그것이 곧 진짜와 가짜를 가르는 경계선이다. 돈이 오갈 때 진심도 함께 오가야 한다. 이 말을 처음 들었을 땐 그저 평범한 충고쯤으로 여겼다. 하지만 살면서 나는 이 말이 얼마나 잔인한 진실을 담고 있는지 뼈저리게 느꼈다. 나는 한때 아주 가까운 친구에게 돈을 빌려준 적이 있다. 그는 힘든 사정을 솔직하게 털어놨고 나는 주저없이 통장을 열었다. 우정은 돈보다 크다고 믿었기에. 하지만 돈을 건넨 순간 관계는 서서히 무너져 내리기 시작했다. 그는 갚는 날짜를 미루기 시작했고 내가 조심스럽게 물으면 오히려 날 이상한 사람으로 몰았다. 우리가 그런 사이였어? 그깟 돈 때문에 이렇게 예민해질 줄 몰랐다. 그때 나는 깨달았다. 가짜 지인은 돈을 기회로 보고 진짜 지인은 돈을 책임으로 본다는 걸. 더 끔찍한 건 돈을 빌려주지 않았을 때다. 또 다른 지인은 사정이 급하다며 도움을 청했고 나는 사정상 거절해야 했다. 그 후로 그는 연락을 끊었다. 정, 너도 돈밖에 모르는구나. 그 말이 마지막이었다. 돈을 중심으로 맺어진 관계는 결국 돈이 빠져나가는 순간 흔들린다. 하지만 진짜 관계는 돈이 있어도 없어도 서로의 마음이 중심에 있다. 나는 이제 관계의 깊이를 묻지 않는다. 대신 이런 질문을 스스로 던진다. 이 사람이 내게 돈을 빌릴 수 있을까? 이 사람에게 나는 돈을 빌릴 수 있을까? 그 질문에 대한 나의 감정이 그 사람에 대한 나의 진짜 판단이다. 우정은 이해로 만들어지지만 현실에서 거래로 시험받는다. 그 시험을 넘기지 못하면 그건 친구가 아니라 상호 이용의 관계였을 뿐이다. 혹시 지금 돈 문제로 멀어진 사람이 있는가? 그 사람은 진심이었을까 아니면 조건이었을까? 넌 변했어. 그 말을 처음 들었을 땐 어딘가 모르게 죄책감이 밀려왔다. 내가 뭔가 잘못한 걸까? 내가 예전 같지 않다는 게 그토록 실망스러운 일이었을까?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그 말의 이면에 숨겨진 심리를 보게 되었다. 내가 변한 게 아니라 그들이 더 이상 나를 통제할 수 없게 된 것뿐이었다. 진짜 친구는 당신이 성장할 때 기뻐한다. 하지만 가짜 지인은 당신의 변화가 곧 이탈처럼 느껴진다. 자신이 알던 편한 당신이 더 이상 자기 아래에 있지 않을 때 그들은 불편함을 느낀다. 당신이 더 나은 환경으로 나아갈 때, 더 건강한 사람들과 어울릴 때, 더 성숙한 방식으로 말하고 행동할 때 그들은 말한다. 너 옛날엔 안 그랬잖아. 요즘 왜 이렇게 달라졌어? 그 말 속에는 두려움이 숨어 있다. 관계의 역학이 바뀌는 것에 대한 불안. 예전엔 나보다 못하다고 생각했던 사람이 이제는 나보다 더 멀리 간 것 같은 느낌. 그래서 그들은 당신을 끌어내리려 한다. 예전의 당신으로 되돌리려 한다. 너무 높이 가지 말라고. 너답지 않다고. 우리가 알고 있는 넌 이런 사람이 아니라고. 하지만 당신은 알고 있. 지금의 당신이야말로 수많은 아픔과 선택 끝에 만들어진 가장 진실한 당신이라는 것을. 진짜 지인은 말한다. 멋지다. 넌 항상 성장하더라. 그들은 당신을 평가하지 않고 당신의 변화에 맞춰 함께 성장하려고 노력한다. 가짜 지인은 말한다. 넌 변했어. 그리고 그 말은 그들이 더 이상 당신 곁에 설 자격이 없다는 선언일지도 모른다. 이제 당신에게 묻고 싶다. 당신의 변화에 박수를 쳐준 사람은 누구였는가? 그리고 당신의 성장을 불편해한 사람은 누구였는가? 그 질문이 지인과 가짜 지인을 구분하는 가장 정확한 기준이 될 것이다. 가짜 지인을 구분하는 방법은 때로 아주 사소한 디테일에서 드러난다. 그들은 항상 척한다. 걱정하는 척, 듣는 척, 응원하는 척. 하지만 그 척의 뒤엔 비어있는 마음이 있다. 당신을 위하는 듯하지만 실은 자기 중심적인 사람들. 예를 들어보자. 당신이 고민을 털어놓았을 때 가짜 지인은 처음엔 고개를 끄덕이며 들어주는 척한다. 하지만 몇 분 지나지 않아 대화는 그들 이야기로 바뀐다. 그거 나도 비슷한 적이 있었는데, 근데 사실 나 요즘에 결국 당신은 감정의 조연이 되고 만다. 그들은 말을 끝까지 듣지 않는다. 중간중간 핸드폰을 확인하고 눈을 다른 데 돌리며 생각은 이미 딴 데가 있다. 그리고 당신이 뭔가 성과를 이뤘다고 이야기하면 우와 대박, 너 진짜 잘됐다 하면서도 눈에는 미세한 긴장이 서린다. 칭찬은 하되 그 속엔 경쟁의식이 스며 있고 당신보다 더 나아 보이려는 말들을 덧붙이기 시작한다.
근데 너 그거 말이야. 조금만 더 조심해. 잘못하면 문제 생길 수도 있어. 축하인지 경고인지 알 수 없는 말들. 그건 진심이 아니라 불편함이다. 또 한 가지 공통점. 그들은 비난은 은근하게, 칭찬은 대충한다. 넌 원래 그런 성격이잖아. 역시 너다운 선택이네. 이런 말들은 칭찬처럼 들릴 수 있지만 사실은 당신의 변화를 깎아내리는 말일 수도 있다. 가짜 지인은 당신이 고민을 나눴을 때 그걸 다른 사람에게 흘린다. 그리고 말한다. 너한테 진짜 걱정돼서 얘기한 거야. 내가 뭐 나쁘게 하려고 그런 거 아니야. 그들은 늘 변명할 여지를 남긴다. 진심이었다는 탈을 쓰고 당신의 신뢰를 조금씩 갉아먹는다. 반면 진짜 지인은 어떤가? 말보다 귀로 마음으로 반응한다. 당신이 말을 멈췄을 때 그들은 기다려준다. 그리고 필요한 순간 조용히 한마디를 건넨다. 힘들면 언제든 말해. 꼭 지금이 아니어도 돼. 이제 떠올려보라. 당신이 말을 꺼냈을 때 그 말을 가슴에 담아준 사람은 누구였는가? 그 말로 평가하거나 흘리거나 흠집내지 않은 사람은 진짜와 가짜를 가르는 기준은 결국 말이 아니라 태도다. 진짜 지인은 특별한 날에 나타나지 않는다. 그들은 아무 날도 아닌 그저 그런 하루에 불쑥 당신을 떠올린다. 그런 날에 한 통의 전화, 한 줄의 메시지는 생일 파티의 축배보다 더 깊은 울림을 준다. 나는 어느 평범한 수요일 저녁, 퇴근 후 지친 몸을 끌고 집으로 돌아오던 길이었다. 온종일 누구와도 말없이 보낸 날, 하루가 허무하게 흘러가고 있었다. 그때 갑자기 핸드폰이 울렸다. 잘 지내? 오랜만에 연락한 친구의 짧은 메시지였다. 처음엔 무슨 일이 있나 싶었다. 하지만 그는 그저 그냥 문득 내 생각이 나서 그게 전부였다. 나는 아무 말도 하지 못한 채 눈시울이 뜨거워졌다. 힘든 날은 거창한 위로가 필요 없다. 존재를 기억해주는 그 한마디면 충분하다. 기념일에 맞춰 연락하는 사람은 많다. 생일, 승진, 기념일, 그럴 땐 어차피 누구든 연락한다. 진심도 가식도 섞여 그저 잊지 않았다는 증명일 뿐이다. 하지만 진짜는 기억이 아니라 감정으로 연락한다. 당신이 힘들어 보일 때, 지쳐 있을 것 같을 때 말로 표현하지 않아도 뭔가 흐릿하게 전해지는 그 기류를 가장 먼저 감지한다. 그들은 질문을 던지지 않는다. 답을 재촉하지도 않는다. 그저 내가 여기 있어라는 존재감을 부드럽게 조용히 전달한다. 가짜 지인은 필요할 때만 연락한다. 요즘 뭐해? 어디엔 대개 부탁이 붙어있고 잘 지내지? 애 끝엔 언제나 자기 이야기로 이어진다. 반면 진짜 지인은 당신이 아무 말 안 해도 안다. 그저 묻는다. 요즘은 내 마음이 어때? 진짜 관계는 일정표에 없고 감정의 결에 맞춰 흐른다. 지금 당신은 아무런 이유 없이 떠오르는 사람이 있는가? 그렇다면 오늘 그 사람에게 그냥 연락해보라. 아마 그도 당신을 기다리고 있었을지 모른다.
관계는 공평해야 한다. 우리는 누군가와 오랜 시간을 함께 한다고 해서 그 관계가 진짜라고 착각하곤 한다. 하지만 시간보다 더 중요한 건 균형이다. 한 사람이 계속 주고 다른 한 사람은 받기만 한다면은 그건 관계가 아니라 소모다. 당신이 주는 사람이었다면 어느 순간부터는 지치기 시작했을 것이다. 말은 하지 않아도 몸은 기억하고 마음은 알아차린다. 나는 그런 관계를 수년간 유지한 적이 있다. 처음엔 아무렇지 않았다. 내가 베푸는 걸 좋아한다고 생각했다. 도와주는 걸 당연하게 여겼고, 내가 먼저 연락하고, 내가 먼저 챙기고, 내가 먼저 미안하다고 말했다. 그런데 어느 날 문득 깨달았다. 내가 아프고 힘들 때는 그 사람은 한 번도 먼저 다가온 적이 없었다는 걸. 내가 먼저 손을 내밀지 않으면 그 관계는 그냥 멈춰버렸다는 걸. 그제야 보였다. 나는 그 관계 안에서 혼자 애쓰고 있었다. 진짜 지인은 관계의 저울을 맞추기 위해 애쓴다. 당신이 많이 줬다면 그들은 어떻게든 갚으려 한다. 비슷한 무게를 만들기 위해 말을 아끼고 마음을 더한다. 가짜 지인은 당신의 호의를 습관처럼 소비한다. 한두 번의 배려가 쌓여 당연한 의무가 되어버리고 그 기대가 충족되지 않으면 오히려 실망하고 돌아선다. 그들은 말한다. 왜 너답지 않게 그래? 하지만 그 너다운 모습은 사실 그들에게 편리한 너였을 뿐이다. 당신이 이 관계에서 늘 먼저 사과하고 먼저 연락하고 먼저 선물하고 먼저 시간을 내고 있다면 그건 사랑이 아니라 의무감일지 모른다. 관계는 주고받음이 있다. 물질이 아니더라도 정서적 무게가 비슷해야 그 관계는 오래간다. 혹시 지금 떠오르는 사람이 있는가? 그 사람은 당신을 당신답게 대우해주고 있는가? 내가 정말 힘들었을 때 그 누구보다 먼저 떠오른 얼굴이 있었다. 늘 곁에 있던 친구도 아니고 자주 연락하던 사이도 아니었다. 하지만 그 사람은 내가 말없이 무너지고 있을 때 아무 이유 없이 다가와 주었다. 그날은 비가 오는 날이었다. 나는 모든 걸 내려놓고 싶은 심정으로 조용히 카페 한 구석에 앉아 있었다. 세상에 내가 존재하는지조차 아무도 모르게 바랐던 그 순간. 그런데 카페 문이 열리고 그가 들어왔다. 말없이 내 맞은편에 앉더니 이렇게 말했다. 아무 말도 안 해도 돼. 그냥 여기에 있을게. 그 한마디에 나는 아무 말도 못하고 눈물만 흘렸다. 설명도 변명도 필요 없었다. 그저 옆에 있어주는 것만으로 그는 나를 구원했다. 그 사람은 내 고통을 함부로 재단하지 않았고 해결해 주려 하지도 않았다. 그저 존재를 함께 견뎌주는 사람이었다. 그리고 나는 그날 이후 사람을 보는 기준이 달라졌다. 화려한 말보다, 화려한 선물보다 고요한 그 자리에 함께 앉아줄 수 있는 사람. 진짜 지인은 당신의 감정을 정리해 주려 하지 않는다. 그저 당신이 스스로 회복할 수 있을 때까지 곁에서 지켜봐준다. 세상엔 많은 위로가 있다.
하지만 가장 깊은 위로는 네가 말하지 않아도 괜찮아 라는 무언의 배려다. 그 사람과 나는 그날 이후로도 자주 만나진 않았다. 하지만 나는 안다. 그 사람은 내 인생에서 가장 어두웠던 장면에 빛처럼 존재했음을. 당신에게도 그런 사람이 있는가? 그리고 당신은 누군가에게 그런 사람이 된 적이 있는가? 진짜 지인은 기억 속에서 반짝이지 않는다. 상처 속에서 조용히 살아남는다. 사람들은 때때로 당신에게 이렇게 말한다. 너밖에 말할 데가 없어서, 네가 이해해 줄 것 같아서. 처음엔 고마웠다. 내가 누군가에게 의지가 된다는 사실이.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나는 이상하게도 지쳐가기 시작했다. 그들은 매번 부정적인 이야기만 했다. 남, 욕, 자신의 불행, 끝없는 푸념. 나는 늘 듣는 사람이었고 내 감정은 뒷전이 되었다. 심리학에서는 이런 관계를 정서적 기생, emotional parasite 이라고 부른다. 표현은 부드럽지만 실제로는 당신의 에너지와 시간을 조금씩 꾸준히 빼앗아간다. 그들은 위로받는 것에 중독되어 있다. 항상 힘들다 말하고 상황은 나아지지 않는다. 왜냐하면 그들의 목적은 해결이 아니라 받아주는 사람을 통해 존재를 확인하는 것이기 때문이다. 그리고 그런 관계에서 당신은 감정 쓰레기통이 돼간다. 처음엔 들어주고 공감하고 다독이지만 점점 무력해진다. 심지어는 죄책감까지 느낀다. 내가 들어주지 않으면 이 사람 무너지면 어떡하지? 하지만 그건 착각이다. 진짜 관계는 서로가 서로의 안부를 묻는 것이다. 한쪽만 토로하고 한쪽만 참는 것은 결국 파괴적인 감정의 불균형을 만든다. 가짜 지인은 당신의 경계를 무시한다. 당신이 힘들다 말해도 그들은 아 그래? 근데 나 있잖아 하며 다시 자기 이야기로 돌아간다. 진짜 지인은 당신이 힘들다 하면 자기 말은 멈춘다. 내 얘기는 나중에 해도 돼. 너 먼저 들어보자. 그 말 하나로 당신은 받아들여졌음을 느낀다. 이제 당신에게 꼭 묻고 싶다. 지금 누군가의 이야기를 들어주며 당신의 감정은 계속 고갈되고 있지는 않은가? 그 관계는 서로를 채워주는가? 아니면 한쪽만 점점 비워지고 있는가? 진짜 지인은 당신을 비워내지 않는다. 당신의 그릇을 함께 지키는 사람이다. 사람과의 관계는 끊어보아야 진짜가 보인다. 끊는다는 건 반드시 싸우고 등을 돌리는 걸 말하는 게 아니다. 그저 조용히 연락을 멈추고 기다려보는 것이다. 그때 비로소 알게 된다. 누가 당신을 진짜로 찾고 있었는지를. 한때 나에게 모든 걸 공유하던 사람이 있었다. 하루에 몇 번씩 연락이 오고 사소한 일도 함께 웃고 울던 사이였다. 하지만 내가 연락을 끊자 그는 다시는 내게 오지 않았다. 나는 처음엔 서운했다. 내가 잠시만 사라졌을 뿐인데 그는 내 빈자리를 찾지 않았다. 그 많은 대화들은 결국 필요할 때만 꺼내는 소비재였던 걸까? 하지만 시간이 지나며 깨달았다. 그는 늘 내 곁에 있는 나를 좋아했던 거지 그냥 나 자체를 좋아했던 건 아니었다. 조건이 사라지자 존재도 무의미해졌던 것. 진짜 지인은 당신이 연락을 끊었을 때 먼저 다가온다.
요즘 무슨 일 있어? 네가 조용하니까 걱정돼. 그들은 침묵을 해석하려 한다. 그리고 당신의 부재를 감정의 언어로 읽는다. 가짜 지인은 당신의 침묵을 무시한다. 그 침묵 속에 어떤 메시지가 담겨 있는지도 모르고 그저 이렇게 말할 뿐이다. 먼저 연락하겠지. 쟤가 바쁜가 보지. 그리고 더 슬픈 건 어느 날 그들이 다시 연락할 때는 자신의 필요가 생겼을 때라는 점이다. 잘 지내? 뒤엔 언제나 뭔가를 기대하는 기색이 숨어 있다. 그 연락이 그리 반갑지 않은 이유는 그들이 당신을 찾은 것이 아니라 꺼낸 것이기 때문이다. 관계를 끊는 건 상대를 미워해서가 아니다. 진짜 마음이 남아있는지를 시험하는 가장 조용한 방식이다. 만약 당신이 지금 누군가와 거리를 두고 있다면, 그가 당신을 찾지 않는다면 그 관계는 어쩌면 이미 끝난 것일지도 모른다. 그리고 그게 꼭 나쁜 일만은 아니다. 진짜는 침묵 속에서도 길을 찾는다. 지인은 많을수록 좋은 게 아니다. 살면서 우리는 수많은 사람을 만나고 그중 일부는 친구라는 이름을 얻는다. 하지만 그들 모두가 진짜일 수는 없다. 어릴 땐 몰랐다. 생일 파티에 많은 사람이 오면 행복했고 전화번호부가 빽빽하면 내가 잘 살고 있는 줄 알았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알게 된다. 숫자는 따뜻함이 아니라 소음일 수 있다. 정말 나를 아껴주는 사람은 10명 중 1명일 수도 있고 어쩌면 한 명조차 없을 수도 있다. 하지만 괜찮다. 진짜는 숫자가 아니라 깊이로 존재하니까. 진짜 지인은 당신을 꾸미지 않은 상태로도 사랑한다. 당신이 가진 것 없이 말만 많아도 들어준다. 당신이 아무것도 할 수 없을 때도 그냥 네가 있어서 고맙다고 말해준다. 나는 이제 더 이상 많은 사람에게 잘 보이려고 애쓰지 않는다. 모두에게 친절할 필요도 없고 누구에게도 억지로 맞출 이유가 없다. 그 대신 단 한 사람에게 진심이면 충분하다는 걸 이제는 안다. 그 단 한 사람, 당신에게는 있는가? 그 사람이 있다면 오늘 하루 끝나기 전에 그 사람에게 이렇게 말해보라. 고마워, 네가 있어서. 그리고 만약 지금 그런 사람이 떠오르지 않는다면 걱정하지 마라. 당신이 먼저 그런 사람이 되면 분명 언젠가 진짜가 당신을 찾아올 것이다. 관계는 결국 내가 어떤 사람인가에서 시작된다. 당신은 지금 누구를 곁에 두고 있는가? 그리고 당신은 누구에게 진짜인가?